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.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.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.
네, 대표님, 날이 무척 춥습니다.
어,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춥네요. 예, 예.
네, 앞으로 더 추워지면 어떡하죠?
<laughs> 예.
네, 네. 대표님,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 좀 알려주세요.
예, 개인 소형부터 말씀드릴게요. 개인 소형은 일 점 오 톤 이하 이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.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는 이천칠백만 원, 개인 중형 일 점 오 톤 초과 십육 톤 이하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. 개인 대형은 십육 톤 초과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출애라는 오천팔백만 원, 덤프 오도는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에 대해서도 계속 설명드리고 방송을 해드리는데 며칠 전에도 또 개인 소형 전기차 넘버를 팔러 오신 분이 또 계세요.
네, 네,
어, 팔러 오셔가지고, 어, 유튜브에서 이천칠백만 원에 매매된다고 해서 그걸 팔러 왔다 그래서 제가 그 과정을 물어봤어요. 아, 사서 부착을 한 겁니까? 시 자체에서 준 거 받으신 겁니까? 그랬더만 시 자체에서 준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 이, 아, 시 자체에서 무상으로 준 거는 매매가 되지 않고 사업이 종료되면 반납합니다.
네,
그랬더만 그러면 유튜브 방송에서 왜 이천칠백에 판매된다고 얘기를 방송을 했냐고 그러는데, 에, 지자체에서 그냥 무상으로 받은 번호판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그건 판매가 되지 않고 반납이니까 그거 참조해 주세요. 예, 예.
네. 그러니까 그런 댓글이 많더라고요. 왜 전기차 넘버를 파느냐, 뭐 그런 댓글도 많이 달리잖아요, 그죠?
예, 예. 그 지자체에서 그냥 받은 걸 팔 수 있는 걸로 착각하셔가지고 계속 그런 분들이 전화도 많이 오세요.
네,
예, 예.
네, 네. 그러면 어, 전기차 번호판을 팔 수 있는 거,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세요.
전기차 지자체에서 그냥 무상으로 홍보 목적으로 받은 전기차 넘버는 사업을 종료하게 되면은 지자체에다 무조건 반납을 하는 게 원칙이고요.
네.
그리고 기존의 전기차에다 본인이 디젤차나 엘피지 차량에 붙어있던 번호판을 매입을 해서 그 전기차 넘버에다 다른 차는 팔 수가 있는 거예요. 예, 예.
네, 네, 네. 기존에 디젤이나 엘피지 차에 달려있던 번호판을 사서 전기차에 단 거, 그걸 팔 수 있다는 거잖아요, 그죠?
아, 그렇죠. 그 번호판 외에는 전기차 넘버는 팔 수가 없습니다. 예, 예.
네, 네. 대표님, 개인 소형이 살짝 내렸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시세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적당히 안 좋으면은 시세를 물고 있는데 너무 안 좋다 보니까 한 삼십만 원 정도가 빠졌거든요.
네. 네.
그런데 오월까지는 이 추세를 계속 유지해서 갈 것 같고 내년도 경기가 좋아질 확률은 거의 없잖아요.
네.
내년에 가서도 개인 소형 넘버는 아, 소폭 하락이 예상돼요. 지금 아, 일주일에 보통 우리가 판매되는 대, 대수가 다섯 대, 여섯 대 정도 판매되는데 들어오는 게 더 많아요.
네.
들어오는 건 한 열 대 이상 들어오는데 계속 지금 정체되어 있는 거죠. 예, 예.
네. 그러면 다음 주 화물차 시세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?
다음 주도 이번 올 연도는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금액대에서 유지되고 끝날 것 같아요.
네.
예, 예.
네. 이번 주 거래건 중에 기억에 남는 건이 있습니까?
예, 경상도에서 두 분이 전화가 오셨는데, 아, 한 분은 영주에 사시는 분이고 한 분은 창원도, 창원에 사시는 분인데 이분 두 분 다 거리가 멀잖아요.
네. 네. 네.
저희 사무실하고. 그러니까 서류상으로만 왔다 갔다 해서 매매를 했어요.
네.
아, 그분이 어, 면허권만 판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면허권을 매매했는데 서류가 다 올라온과 동시에 저희가 아, 면, 면허권 대금을 다 백만 원 잔금 남겨놓고 다 보내드리고, 아, 다 종결된 다음에 그 비용, 그분들이 다시 자가용으로 가져가는 비용 공제해서 다 마무리를 깔끔히 해드렸는데 지금은 아, 온라인으로 모든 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런 거래도 종정치 않게 이루어져요.
네.
그러니까 서로 믿음이 가장 중요한 거죠.
네. 네.
내가 아, 계약서를 써가지고 그분한테 봉투에다 담아가지고 준비 서류하고 인감도장 찍을 거 딱 표시해서 넘겨, 어, 지방으로 빠른 등기로 보내면 지방에서 받아가지고 그걸 해서 다시 저희한테 빠른 등기로 보내주면 저희가 다 작성을 해서 진행을 하고 끝날 무렵에 자동차 매도용 인감하고 번호판을 띄어서 올려보내주면은 저희가 자동차 자가용으로 변경하는 번호판을 다시 해서 보내드리니까 서로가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니까 경비도 덜 나가고 서로가 믿을 수 있으니까 가능한 일이죠.
네. 네.
예, 예.
그거 굉장히 편리하겠는데요?
그러니까 서로가 어느 정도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하도 세상이 어수선스럽다 보니까 이걸 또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
네.
우리도 지방에서 잘못 매입해가지고 몇 건은 사기를 당해가지고 돈 못 받는 사례도 좀 있어요. 예, 예.
네. 매매 성사하시면서 사기당하면 큰 손해 아니에요?
<laughs> 근데 백 퍼센트 다 믿고 해도 평상시에 거래하던 업체인데, 아, 그분이 저희한테만 돈을 받은 게 아니고 몇 군데에서 돈을 받아갖고 잠적해버린 거죠.
네. 네.
근데 그분도 어, 결국은 구속돼가지고 형을 살고 나왔는데 또 지금 매매상사를 하더라고. 예, 예.
네. 대표님, 지금 현재 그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 가까이 가고, 그리고 건설업체도 부도가 증가하고 있고, 또 자영업 폐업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어, 대표님, 그, 지금 현재 그 이런 상황에서 내년도 경기 상황을 어떻게 전망하세요?
특별하게 달라질 게 없이 지금보다 더 밑으로 내려갔으면 내려갔지 올라올 기미는 전혀 없잖아요.
네, 네,
지금 정세도 굉장히 불안하잖아요.
네,
그러니까 소비 심리도 굉장히 위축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화물차도 사고 파는 율이 많이 줄어든 거죠.
네.
그래서 그래도 아, 안전, 안전성 있는 걸 택하자 해서 그냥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돈벌이가 안 돼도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.
네.
예.
제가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, 그렇다면, 어, 화물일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? 거기에 대해서 대표님 그 조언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.
특별하게 뭐 대체할 것도 없고 기존에 하시는 대로 본인 소신껏 일하시는 방법 외에는 별다른 어, 내용이 없는 거예요.
네.
본인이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일정 금액은 벌어갈 수 있어요.
네.
그런데 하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시잖아요. 일을 안 하면은 이건 돈 자체가 안 되잖아요.
네.
바퀴가 굴러야 돈이 되는데 머리로 계산하지 마시고 이건 가장 정직한 직업이에요.
네.
어느 정도 선만 되면은 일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
네.
요즘같이 경기가 어려운데 본인이 원하는 금액대가 안 나오면은 하루 종일 일거리가 없는 거예요.
네.
좀 적은 금액이라도 거기에 맞춰서 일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 화물차를 팔아가지고 다른 직업을 가지고 어디 직장이나 취직을 해서 다니면 몰라도 요즘 남은 직장 잡는 것도 쉬운 문제가 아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그나마 그 화물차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어, 그동안 해온 관록이 있으니까 그걸로 버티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네.
지금 같은 경기 없는데 무슨 다른 직업으로 전환을 하거나 창업을 하게 되면은 아, 낭패 볼 일이 더 크죠.
네.
예, 예.
근데 최근에 보면 화물 기사님들이 일거리가 너무 없다 그래요. 그러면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?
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며칠 전에도 저희한테 오셔가지고 무조건 일 톤 포터를 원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저희가 그러지 말고 차 선택을 하지 말고 선탑을 해서 본인 체형에 맞는 차를 선택을 해야 나중에 후회를 안 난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권해드려가지고 그분은 선탑을 해가지고 어, 선탑 잘 받았습니다 하고 저한테 메시지가 왔는데 더 생각해가지고 오신다고 문자 메시지가 들어오셨더라고.
음, 네.
예, 예.
최근에 화물차 일을 하시려는 분들이 주로 뭐 일통 카고 쪽으로 많이 이, 이, 그 차를 구입하시나요?
일 톤 카고차로 많이 진입을 하시는데 전에는 요즘 엘피지 신차가 잘 나왔잖아요.
네.
근데 엘피지 신차를 지금도 선호를 안 하세요.
네, 네.
하셨던 분들은 다 와가지고 그래. 그래도 디젤이 낫다고 하니까 엘피지 차량보다는 지금도 제 견해예요. 제 견해로는 디젤차가 더 낫다는 거죠. 예, 예.
네, 네. 디젤차가 아마 경제성 면에서 좀 낫다는 거죠, 그죠?
그렇죠. 그리고 밴 종류도 어, 스타리아 같은 경우도 엘피지 차량으로 사가신 분들이 전화 오면은 연비가 너무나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.
네.
연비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연료대에서 비례하면은 남는 게 없어가지고 요즘은 그래가지고 하이브리드로 많이 뽑으시, 뽑으시더라고.
네, 네.
하이브리드는 그래도 거리가 좀 채산성이 많이 나오니까 차 금액대는 좀 비싸도 아, 연비가 좀 더 나오니까 그걸 원하시더라고.
네.
예, 예.
최근에도 화물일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?
그래도 꾸준히 오시는 거예요.
네.
어, 소자본으로 창업할 수 있는 게 마땅치 않으니까, 그래도 내가 가진 면허증이 있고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있으니까 그래도 가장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화물차죠.
네.
예, 예.
네. 대표님 마지막으로 어, 화물차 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에게 주의할 점, 어, 그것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화물차 시장으로 진입하신 초보자들은 화물차 진입하자마자 돈벌이가 되는 건 아니에요.
네.
본인이 어느 정도 건강해야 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수작업이라고 해서 아, 나는 수작업을 못하고 손쉬운 그 지게차, 상하차나 이런 것만 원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화물차 진입 자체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런 지, 어, 그런 좋은 짐은 그렇게 많이 널리지 않아요. 본인이 어느 정도 수작업도 할 수 있는 그 각오가 있어야 일이 되는 거지, 본인이 손으로 움직이는 건 전혀 하지 않고 손쉬운 직업만 찾다 보면은 이 화물차는 아, 본인 적성에 맞지 않을 수 있어요. 예, 예.
네, 네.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
예.
네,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입니다. 화물차 번호판 시세 변동은 없고요. 어, 화물 경기가 너무나 안 좋다 보니까 화물차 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꼭 유념하시고, 어, 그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호화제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호호, 아재였습니다.